오늘 드디어 시청자분들께 사전에 공지했던 통깡 버추얼이 준비가 다 돼가지고 공개하는 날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
드디어 늠름하고 카리스마 있는 통깡님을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치, 저게 맞지. 드디어 늠름하고 카리스마 있는 통깡님을 볼 수 있는 거 바로 저게 맞습니다.
지랄노.
바로 지랄 니은 박아버리면. 저는 이제 기대하면서 슬쩍슬쩍 보여주고 그런 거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. 슉! <laughs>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보시면은요, 제가 목소리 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변하면서 와호 야호 이야호 이러면서 목소리 높낮이를 주면서 여러 신나는 말을 하는데 표정이 안 바뀌죠? 요거는 버추얼 rigging이 잘못된 게 아니라요, 현실에 제가 사실 표정이 <laughs> 많지가 않습니다. 웃는 것만 좀 보이는 거거든요. 이게 컨셉이 아니고요. 현실 제가 원래 목소리로 대화를 하지 이게 표정으로 대화를 안 해가지고요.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, 그 리깅 해주시는 분을 파파라 그러잖아요. 파파가 rigging을 끝내고 처음에 보여주셨을 때 막 실실 웃으면서 막 표정이 수시로 변하면서 설명을 해줬거든요. 근데 제가 적용하자마자 무표정밖에 없더라고요. 그런 일화가 있었기 때문에 rigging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번 이제 컨텐츠 시작해볼까요? 자, 오늘 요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? 피요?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뭘 좀 잘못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버추얼 인적사항을 한번 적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름은 통깡이. 여기 뒤에 뭐 지워진 것 같은 흔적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, 여러분들. 막 내가 뭘 강탈을 하거나 내가 뭔가 뺏어가지고 내 인적사항을 수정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오늘 처음 적는 겁니다, 이제. 출생지가 일본 아키타 출신입니다. 자, 출생일. 출생일이 세는 걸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몇 년생인지 세는 걸 까먹었거든요. 제 생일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저는 유월 이십팔일생입니다. 몇 년도 생인지 까먹은 거지 제 나이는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전 스물한 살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제 세는 걸 까먹었기 때문에 평생 스물한 살이에요.
그럼 이
<laughs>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세는 걸 까먹어서 저는 이제 평생 스물한 살이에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말씀하시던 신장, 아무리 alpha male이어도 저 통깡 인정할 건 인정하는 남자예요. 알았어요, 알겠습니다. 신장은 백삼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인정할 건 인정하는 남자입니다. 그리고 당연히 외형만 봐도 아시겠지만 성별은 남성입니다. 누가 봐도 남성. 그리고 체중은요, 제가 이제 약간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키 백삼십일에 예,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
푸 웅크크.
예. 자, 그 다음 기타 사항 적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. 통깡이 좋아하는 거, 싫어하는 거. 통깡은 일단 과일을 좋아하고요. 그리고요, 통깡이 좋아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, 여러분들.
돈.
돈, 그런 후원, 그런 것들을 왜 좋아하는지 생각해봤어요. 돈이 많으면은 할 수 있는 거에 가짓수가 늘어나고 여유가 생기잖아요. 그런 해방감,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전능함. 그렇기 때문에 통깡은 근본적으로 자유를 좋아하는 남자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건 과일과 자유입니다. 제가 싫어하는 거는요, 일단은 고기를 제가 좀 별로 못 먹어요.
혹시
그냥, 그냥 고기 종류 냄새, 뭐 돼지, 소, 닭 전부 다 이제 냄새가 심해가지고 못 먹기도 하고요. 그리고 그 병이 있어가지고 그 몸에 안 맞아가지고 제가 그 고기를 못 먹어요. 제가 원하는 비건은 아니고 <laughs> 좀 강제적인 비건 느낌입니다. 그리고 또 싫어하는 거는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목에 뭔가 <coughs> 지금처럼 기침을 한다거나 그래가지고 좀 뭐가 많이 껴요. 맑은 목소리를 낸 지가 <laughs> 좀 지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목의 이물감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통깡의 강점! 통깡은요, 근접전을 좀 잘합니다. 게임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현실을 <laughs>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칼싸움 하는 게임이라던가 격투라던가 그런 근접, 그런 거는 좀 괜찮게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통깡의 강점 또 하나는요, 통깡은요 그냥 상남자예요. 생긴 거부터 상남자, 목소리부터 상남자, 하는 행동부터 상남자, 그 가지고 있는 마인드부터 상남자. 그냥 저는 미친 상남자예요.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 할 때도 볼리베어, 판테온, 워윅 이런 상남자 캐릭밖에 안 합니다. 저는 그냥 개 미친 상남자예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 강점은요, 세 번째는요, 진짜 개씹 상남자예요. <laughs> 그냥 상남자로 부족해서 세 번째도 개씹 상남자예요, 그냥. 자, 그리고 약점은요, 제가 근접에 강하잖아요. 제가 에프피에스를 진짜 못해요. 그러니까 에임은 괜찮을 수 있고 반동 잡는 건 괜찮을 수 있는데 제가 그 색적 능력이 엄청 떨어져요. 사람을 찾는 그 색적 능력이 진짜 미친 듯이 떨어져가지고 뭘 하든 그냥 어 어디? 이런 식으로 전 일상에서도 어디라 그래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약점은요, 저 윙크를 못해요. 제가 그 눈이 윙크가 잘 안 돼가지고요, 한쪽 눈을 감으면요 반대쪽 입이랑 얼굴 근육이 올라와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안 돼요. 그리고 저는 수면욕이 너무 세요. 누군가 나를 잠에서 깨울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충분히 못 잤을 때, 그럴 때 이제 수면 욕구 때문에 좀 힘들어요. 그리고 약점이요, 아까 전에 위에 불호 이야기할 때 간단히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 약점은요, 비건이에요. 제가 뭐 어, 동물 불쌍해 이러면서 비건 된 거면 모르겠지만은 딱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건강상의 문제로 비건이 된 거기 때문에 약점입니다.
자, 그리고 통깡을 기존에 시청하시던 시청자분들은 알만한 약점인데요. 갑작스러운 딥한 빨간 약을 드려서 죄송하지만은 제가 선천적 심장병이 <laughs> 있습니다. 약점이 아니라고 하기엔 너무 크죠? 강점은 근접 상남자, 개씹 상남자고요. 약점은 에프피에스, 윙크, 수면요, 비건, 선천적 심장병. 그리고 이게 개인 동기, 개인 목표. 저는요, 이 방송 활동을 하면서요, 저는 먼 미래에 배우자를 찾고 싶습니다. <laughs> 참고로 저 피씨한 남자거든요.
어떠?
그래서 성별은 무관이야. 근데 조건이 있어. 나보다 강해야 돼. 내가 전심전력으로 승복할 수 있을 만큼 나보다 강해야 돼.
야 임마 줄 줄.
Special thanks. 자, 일러스트레이션 맡아주신 분이 이제 요 니코에오님, 그리고 rigging 맡아주신 분이 이렇게 꼴무링님 해가지고 이분이 마마, 이분이 파파입니다. 근데 좀 웃긴 게 있어요. 마마가 남자고요, 파파가 여자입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어, 이제 새롭게 버추얼 데뷔하면서 공모전 이벤트를 열게 되었습니다. 통깡 버추얼 공모전 상금이 백만 원입니다. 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까지.
만화도 참가 가능한가요?
사실 작품에 있어가지고 크게 나누는 건 없는데, 예, 뭐 만화, 그림, 뭐 애니메이션 그런 거 괜찮습니다. 그림이기만 하면 돼요. 쉘터 쪽 아트 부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공모전 신청이라고 제목에 적어주시면은 어, 누구든지 참가 가능합니다. 으흠. 등에 있는 거 뭐냐고요?
컷.
그 오래 살고 싶으시면은 이런 거에는 관심 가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그럼 이제 누워서 자볼까? 마오? 뭐야 이건! 응? 나 진짜 이거 드립 아니야. 나 진지해. 대출 아니죠? 성인이죠? 야, 난 리액션도 별로 없어, 후원. <laughs> 나는 페이커급이 아닌데 리액션을 페이커처럼 하는 사람이란 말이야. 나는 리액션이 없다고. 일단은 일단은 어 아니 잠깐만, 왜 자연스럽게 벗냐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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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, 나 이걸 이걸 누르려 한 게 아닌데 이거?
How? How?
이제 표정을 좀 보여드릴 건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표정이 별게 없어요. 왜냐면 현실에서 표정을 잘 안 지어가지고 내가 얼굴 연기를 할 순 없잖아. 그래서 표정 대신에 다른 게 좀 많습니다. 이렇게 모자 쓸 수 있고요.
죠.
오, 채팅 뭐라고? 더블 피스 아헤가오 있냐고요? 아, 더블 피스 아헤가오. 여러분들 당연히 엿이나 드시고요. 네. 그리고 외투 벗은 상태에서는 <laughs> 외투 벗은 상태에서도 fuck you 날릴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대강 준비한 건 요 정도가 끝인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, 이제 앞으로 새로운 통깡 버추얼 모습 그리고 리모델링된 유튜브 어, 둘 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. 안녕.